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정외 챔피언십 하이라이트 영상 해설을 맡은 김진서,
최찬솔입니다.
블루 진영의 박세영 팀 오른, 트런들, 직스, 이즈리얼, 럭스.
레드 진영의 정준혁 팀 다리우스, 카서스, 레넥톤, 바루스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트런들이 레드, 블루 두꺼비 먹고 삼 렙 찍어서 top으로 뛰는 모습.
네, 근데 이제 다리우스는 미니언 하나 죽으면 삼 렙이고 오른 아직 이 렙이거든요.
기둥!
아, 점멸로 잘 빠져나갑니다.
네, 이공이공 정외 챔피언십 결승전 첫 번째 갱킹은 다리우스의 점멸을 빼는 선에서 마무리됩니다. 카서스가 위쪽 삼 캠프 돌고 미드로 향하는데
아!
직스 스킬이 모두 적중하면서 카서스가 도리어 죽고 맙니다.
이어서 계속되는 교전, 피 상황은 레넥톤 전이 좋은데
기둥! 기둥이 레넥톤의 진로를 정확하게 막았죠?
레넥톤!
죽고 맙니다.
아! 럭스 Q가 적중합니다.
예, 이즈리얼 콤보가 정확히 들어갔어요.
바루스가 힐을 사용했는데 아, 점화딜에 죽었네요.
아, 네, 껌스조아 선수의 속박이 정말 날카롭고 세용 내용 선수와의 호흡도 정말 좋았죠? 다음 장면 다시 bottom인데 트런들이 오고 있어요.
네, 트런들이 지금 삼거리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루스, 제라스 위치가 깊죠?
네, 만났습니다.
트런들 기둥!
이즈리얼 더블유큐
기절! 속박 피했는데 아, 제...
잡힐 것으로 보이죠?
아, 이즈리얼.
네, 제라스 잡히고 맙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상황, 레넥톤 내려오고 있어요.
레넥톤 바루스의 호응이
아, 러브샷!
이즈리얼을 잡아냈습니다.
그런데 top 오른이
오른이 오, 오른 오른 딜교를 과하게 했죠?
딜교를 과하게 했어요. 네, 계속 싸우는데 녹서스의 탄두대!
뿔피리 탄두대
아, 오른이 멍청하게 하나뿐인 생존기를 앞으로 박아버렸죠?
양.
양 정글 미드로 향하고 있어요.
자, 레넥톤 E 어 더블유로 잘 기절 묶었죠?
직스 플! 레넥도 플로 따라가면서 잘 잡아냅니다.
잡아냅니다.
레넥톤 살 수 있나요? 승전보로 체력 회복 받으면서 살아나가는 모습.
아, 네, 광명 재수생 선수와 별의 움직임 선수가 좋은 호흡 보여줬네요.
네, top에서 딜교 하고 있는데요. 아, 카서스
카서스가 top으로 향합니다. 트런들은 전령 치고 있고요.
오른 뒤로 잘 빠졌고요.
아, 오른 무빙이 하나도 없어요. 카서스 Q를 다 맞아주는데?
어, 다리우스 다 맞아주는데 뿔피리.
다 맞아주는데? 아, 카서스가 오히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즈리얼 텔 다리우스까지 마무리됩니다.
아, 다리우스까지.
미드 지역 직스랑 레넥톤 눈 마주쳤어요.
트런들도 위쪽에서 내려오죠.
트런들 기둥각이 정말 예술이었고요.
스킬이 다 빠져있는 레넥톤 그대로 잡히고 맙니다.
잡히고 맙니다. 전령까지 풀어서 미드 밀어내려는 모습 보여주네요.
자,
다시 top. 아이고, 오른이 저 일에 앞으로 쓰면 안 되거든요.
다리우스가 여기서 또 하나의 솔로 킬을 만들어내고 맙니다.
네, 하나석 선수
아래쪽 강가에서 카, 카서스와 직스가 다시 만나는데요.
카서스 Q가 다 맞았고요.
트런들이랑 럭스가 올라오죠.
심야의 모래시계로 한 턴 버텼는데 럭스궁!
아, 피할 수 있나요?
트런들이
기둥!
합류하던 바루스도 이즈리얼이 잘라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용까지 가져가는 블루팀.
네, 박세영 팀이고요. 섹시한 걸 선수와 껌스 좋아요 선수의 빠른 합류 좋았고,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어서 제라스까지.
그리고 제, 제라스? 아, 세영 내용 선수 정말 잘하네요.
이즈리얼.
다음 장면, 오른이 한 라인 정리하고 뚜벅뚜벅 미드 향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자, 바루스 깊죠? 오른 뿔피리 적중했습니다.
적중했고요. 직스의 폭탄 연계까지.
바루스를 깔끔하게 잡아내는
카서스도 많이 피가 까였어요. 지옥화염 폭탄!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어
따...
마무리됐습니다. 오른이랑 다리우스 일 대일 시작했거든요. 옆에 트런들, 네.
트런들까지 올라오는데 둘이서 다리우스를 잡긴 어려워 보여요.
네.
트런들?
녹서스의 탄두에 트런들이 갈라졌죠?
와, 다리우스 정말 강력합니다.
네. 이 대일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했네요. 그런데 미드?
제라스, 아, 세용네요.
제라스가 잘리고 맙니다.
다리우스 오른까지 다시 노려보고요. 미드 일 차, 미드 이 차 타워까지 압박당합니다.
오른은 살아나가는 모습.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네, 세용팀 미드 이 차 밀고 빠지다가 레넥톤에게
이즈리얼이 바루스 뺏긴 했는데 이즈리얼 잘렸고요.
럭스의 속박으로 겨우 살아갈 수 있나요?
럭스 살았고요. 카서스, 카서스가 오히려 터졌어요. 직스 moving!
직스 무빙!
Moving!
무빙!
Moving! 살아나갑니다.
아!
어, 캐니언스 마에스트로의 무빙이 정말 상당했죠?
미드 쪽 대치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레넥톤이 약간 뒷포지션.
여기서 잡아낼 수 있나요?
제라스 큐더블유!
제, 어, 이즈리얼 기절!
이즈리얼이 맞았어요. 다리우스!
이즈리얼 잡고 다리우스 레넥톤이 럭스 죽였고요.
다리우스? 다리우스가
식스까지. 여기서 다리우스 오른!
죽질 않아요? 트리플 킬!
오른까지! 트런들까지 잡을 수 있나요? 다리우스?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 quadra kill!
다리우스? Quadra kill!
다리우스도 잡히긴 하는데
한하석 선수의 완벽한.
네, 포탑에 의해 죽긴 했지만 오 대 이 교환 한타 대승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미드 일 차를 밀고 있는 정준혁 팀.
파랑팀의 포탑이
이즈리얼이
뒤로 순간이동?
파괴되었습니다.
네, 이즈리얼 궁극기가
궁극기로 바루스까지 잡아냈습니다.
끝까지 추격하는 이즈리얼.
그래도 다행히 레넥톤과 제라스는 살아나갑니다.
네, 살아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양팀 아래쪽 강가에서 대치 중인데요.
트런들?
제라스 더블유 트런들 맞았고요. 바루스 부패 사슬까지.
제라스 터지고요.
다리우스 일 점 사 당에서 죽었고요. 근데 레넥톤 뒷포지션.
레넥톤?
그러나 카서스랑 바루스가 앞쪽에 프리 딜.
카서스까지 죽고 레넥톤?
지령곡! 아, 살아나갑니다.
아, 오 대 삼 교환을 만들면 박세용 팀이 굉장히 기분 좋은 포지션을 가져가는데요.
네, 치열한 한타 박세용. 미드 밀고 나가는 박세용 팀. 오른이 뿔피리 불었고요. 바루스
바루스 죽었어요.
터졌어요. 궁극기 세 개가 그대로 강타하는 모습.
미드 억제기까지 그대로 줄 것 같은데요.
빨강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날아갑니다. 카서스를 잡아보는데 네,
카서스가 막아보려고 하지만 아,
그래도 빠지는 모습.
이러면 기분 좋게 이득만.
제라스 궁극기
제라스 궁?
세 대 다 맞췄고요.
아, 딜이 부족하네요.
그런데 진원곡 진원곡 불 들어와 있거든요. 진원곡! 럭스 잡아냅니다.
잡았어요. 별의 움직임.
네, 상대 빠져나가는 타이밍 끝까지 노려본 사이트남 배국수랑 별의 움직임 선수의
네, 다리우스가 bottom 미는 것을 확인하고 박세용 팀 바론 치고 있죠.
네, 될 것 같은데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
내셔 남작 처치하는데 성공합니다.
파랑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럭스가 죽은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바론을 치는 판단이 정말 좋았네요.
용쪽 강가 상황, 이번 용을 박세용 팀이 먹으면 사용이 완성되거든요.
네, 드래곤 빠르게 버스트합니다.
이러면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먹었고요. 이러면 정준영 팀 입장에서 그냥 보낼 수가 없죠. 근데 제라스가 터졌어요.
붙는데요.
바루스 부패 사실 잘 들어갔고
바루스 부패에서. 그런데
포탑이
직스가 프리 딜하고 있어요. 뒤늦게 온 오른이
뿔트리?
바루스 따라가는데
바루스까지 잡아냅니다.
트런들이 트리플 킬. 네, 마무리.
마무리.
상대 넥서스까지 진격하는 박세영 팀.
네, 정준혁 팀도 슬슬 한 명씩 부활하고 있는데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라스, 카서스 나왔고요.
네, 제라스가 궁극기로
이즈리얼이
직스 조금 밀어냈는데,
순간이동 찍었고요.
빨간 팀의
네,
카서스 막을 수 있나요?
포탑이 파괴.
카서스가 카서스가 죽긴 했는데 진홍구
직스?
제압되었습니다.
과연?
직스를 끊어냅니다. 그리고 다리우스가 이즈리얼 끌었어요.
다리우스, 다리우스!
이즈리얼 잡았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세 명을 잡아내면서 겨우 한 턴 막아냈습니다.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준혁 팀의 집념이 느껴지네요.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미드로 진격하는 박세용 팀.
네, 다섯 명 다 모였고요.
이번 턴에 잘 막아내야 될 텐데요.
오른 궁극기
오른!
억제기가
바루스에게 들어갔고요. 지옥화염 폭탄!
바루스 바로 잡아내면서 제라스까지
제라스도 다리우스도
막아낼 수 있나요? 카서스!
카서스가 이즈리얼 끊어내긴 하는데 마무리.
카서스까지 잡아내면서 넥서스!
네, 넥서스 억제기가 다시 나왔네요.
억제기!
억제기 다시 부수고,
경기 끝나는 건 이제 시간 문제죠.
네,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결국 넥서스까지 부숴내면서 박세용 팀 지지.
넥서스 부서집니다. 지지.